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보가 나를 바꾸다 송프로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바로 포스코 엠텍이고요. 지금 오전에 급등 쪽 나와주면서 현재 많은 분들이 지금 이 기대를 하고 있으실 것 같은데, 오늘 재료부터 그리고 실적, 차트에서 기술적인 분석도 도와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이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달부터 이 중국이 배터리 핵심 소재인 흑연과 이제 희토류 일부 품목에 대한 수출 통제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현재 국내 배터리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온 상황에 있죠. 바로 이 포스코 엠텍이 그룹 내에서 지금 이차전지 이러한 핵심 관련 소재 공급망에 좀 중요한 역할을 현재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러한 테마나 수급 요인이 맞물리게 될 경우에 단기 급등, 더욱 우리가 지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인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 중국 내용을 제외하고도 우리가 왜 포스코 엠텍에 주목을 해야 하느냐, 제가 한 줄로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철강이, 이 철강 한 장이 고객에게 가기까지 꼭 필요한 마지막 공정 그리고 재료를 책임을 지는 회사입니다. 돈을 버는 축은 두 가지예요. 이제 첫 번째로는 코일 그리고 판재를 감싸서 묶는 요 철강 제품의 포장과 설비입니다. 자, 이러한 내용 보시면은 출하 물동량이 늘면은 일이 많아지는 구조라서 경기가 둔해도 기본적인 수요가 유지가 된다라는 거 우리 주주분들께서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지금 뉴스 내용 보신 바와 같이 이 제강 과정에서 산소를 뺀 이 불순물을 줄이는 알루미늄 탈산제 같은 바로 부원료예요. 여기서는 지금 국제 엘엠이 런던 금속거래소죠. 여기서 알루미늄 가격과 환율, 이것이 원가에 바로 직결이 돼요. 그래서 상반기 현재 숫자를 보면은 포장이 사십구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철강 부원료가 삼십팔 점 일 퍼센트 비중을 지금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양쪽 지금 비슷한 무게로 회사를 좀 이끌고 가고 있는 그림이란 거 우리가 두 번째에서 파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재생 원료 확대라던가 포장 자동화는 이게 중기적으로 지금 비용이라던가 품질을 동시에 잡는 카드라서 최신 이슈로서 우리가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고요. 이러한 재료에 대한 내용을 여기서 좀 간단히 마무리를 해드리고 숫자 통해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한번 내용을 보자면요. 자, 매출액 먼저 볼게요. 자, 숫자는 정직하죠. 일 분기 매출은 팔백육십삼억, 그리고 영업 손실이 팔억, 영업 손실이 팔억, 그리고 이 분기 매출 팔백구십삼억, 영업 손실 삼십이억. 매출은 올라갔는데 이익이 줄었어요. 이유는 되게 간단한데 이 원재료 가격이라던가 요런 게 환율이 요동을 치면서 마진 스프레드가 좀 눌렸기 때문이고요. 부원료 같은 경우는 원가에 민감하다 보니까 포장 부분에서 사실 꾸준히 일감을 소화를 해도 합산 실적이 가벼워지는 구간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핵심으로 봐야 할 것은 수요가 사라진 게 아니라 이 원가에 대한 구조가 불리했던 시기다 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풀리게 되면은 실적 체감 온도 같은 경우는 훨씬 생각보다 빨리 바뀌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걱정은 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이러한 내용이었다라는 거 파악을 했는데, 다만 삼 분기 어떤 식으로 실적이 나올지 한번 내용을 보자면요. 저는 사실 이게 방어전에 좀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체크리스트를 좀 간단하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원가의 안정입니다. 이 알루미늄 가격이 급등하지만 않는다면은 부원료 수익성이 바닥이 다져지는 거니까요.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 바로 물동량 유지입니다.
이 포장 부분은 그룹의 출하 흐름이랑 동행해요. 그래서 급팽창까지는 아니어도 우리가 기본적인 볼륨을 좀 지켜가는 내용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 보니까요. 두 번째는 바로 물동량 유지다. 그리고 세 번째, 환율 리스크입니다. 이 환율 같은 경우는 이제 비용이라던가 이런 거에 전부 다 스며드는 변수라서 완화되는 순간에 이익률 생각보다 이게 탄력적으로 반응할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삼 분기 매출 방어, 이익률 안정 여부가 우리가 되게 주요 깊게 봐야 하는 포인트고요. 사 분기 이후에 원가 그리고 환율 한 번 더 진정이 되면은 회복이 뚜렷해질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실적에 관한 내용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철강 value chain 같은 경우는 경기에 되게 민감한 업종이지만 이 안에서도 필수 공정이라던가 재료라는 안정축이 있어요. 근데 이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는 이 축에 되게 가깝고요. 결론적으로 포스코엠텍의 주가 전망은 한 번에 호재에 반짝 이렇게 반짝이는 것보다는 바로 원가 안정, 그리고 마진 회복, 그리고 박스 상단의 돌파, 이렇게 세 단계에 이어서 나아갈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다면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앞으로 포스코엠텍이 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줄지 우리가 차트에서 알아보기 전에 혹여나 바빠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지 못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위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숫자 육 남겨주시면은 진입가 그리고 목표가 시나리오 문자로 바로 말씀드리니까요. 빠르게 숫자 육 남겨주시고요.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습니다. 수수료, 뭐 정보료 요구하면은 이거 사기예요. 사칭 사기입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빠르게 지금 육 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이벤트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앞서 말씀드린 내용 그리고 차트에서 찾아볼 정말 중요한 부분 오늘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요거 끝나는 대로 바로 본론 들어가니까요. 구독자 이벤트 놓치지 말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구독자 이벤트 우리 현재 소통방에 함께 해주고 계신 분들께서 요청을 너무 많이 주셔서 아직 입장을 안 하신 우리 주주분들 같이 챙겨드리고자 소개하는 이러한 자리를 만들어 봤고요. 영상을 보고 설명을 들었을 당시에는 이해가 잘 됐는데 요거를 추후에 실전에 혼자서 대입을 잘 못하겠다. 그리고 매물대, 뭐 지지, 패턴 요러한 단어만 내가 익숙할 뿐이지 직접적으로 반영을 해서 수익을 보거나 뭐 세력의 움직임을 거래량으로 보고 파악을 한다는 게 아직 잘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꽤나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수익 좀 보시게끔 도와드렸으니까 이것도 무료예요. 놓치지 마시고 뒤에 챕터 내용 간단히 설명드릴 테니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기술적 지표 가이드 전자책 크게 세 챕터로 분류를 해볼 수 있고요. 첫 번째로는 바로 지지, 저항, 그리고 추세의 움직임 등 우리 기초적인 아주 주식 초보자분들께서도 쉽게 이해를 할 만한 간단한 내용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차트상의 패턴 파악입니다. 뭐 우리가 잡다한 패턴들은 제외를 하고요. 현재 시장에서 좀 많이 보이고 있는 아담과 이브라던가 헤드 앤 숄더 같은 요러한 좀 심화 과정을 담아놓은 챕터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하죠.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우리가 딥하게는 아니어도 요 거래량으로 실제로 세력 활동에 대한 움직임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세력이 이렇게 기껏 끌어올린 거를 익절 못하는 이런 불상사 안 나시게끔 요 세 번째, 이거는 모든 분들이 꼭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요 세 번째는 놓치지 말고 보시고요. 이미 소중한 시간 내셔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만큼 요 절호의 찬스 놓치지 마시고 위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팔사삼오 일오이삼으로 지금 바로 육 남겨주시면은 전자책 발송 도와드릴 거니까요. 빠르게 육 번 남겨주시고, 여기 이벤트 아래에 글씨 써져 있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현재 시장에서 수익을 보고 앞서 나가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은 미리 준비를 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제 영상을 봐주시는 주주분들 사실 주식에 있어서 의욕 있고 열정 넘치시고 수익에 있어 야망 있으신 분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까지 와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요. 다른 분들처럼 미리 이렇게 준비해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마련을 해드렸으니까요. 빠르게 육 번 남겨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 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우리 한번 차트로 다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현재 만 오천오백사십 원 위치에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구간, 이 구간에 계속 머물러 있었어요. 이제 흔히 박스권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오늘 이렇게 이슈가 터져주면서 급등하는 모습 지금 보여줬고요. 아직 이 만 육천오백팔십 원 이 구간 지금 저항대에 맞아서 상승을 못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중국 희토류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올라와준 내용을 보여줬지만 저는 이 포스코 엠텍에 있어 전망에 대해서 어, 우리 주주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러한 이슈를 제외를 하고도 경기가 꺾여도 이 제강은 결국에는 멈추지 않거든요. 근데 이 멈추지 않는 공정 내에서도 포장이라던가 부원료 같은 부분은 결과적으로 너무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포스코엠텍의 이 매출의 바닥은 되게 단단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도 이제 알아둬야 될 게 우리가 최대 변수로 생각을 항상 해둬야 되는 게 원가랑 환율이에요. 좋은 뉴스 하나만 나와도 이제 기대로 이렇게 움직여 주지만 실적은 두 가지가 동시에 완화가 돼야지 폭이 커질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이 종목을 봐야 되느냐, 세 가지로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상단 돌파, 그리고 거래대금 동반, 그리고 두 번째, 원자재 가격 안정, 그리고 세 번째, 환율의 방향 전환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내용 보시면 일 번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터져줬어요. 다만 이 만 육천오백팔십 원 구간을 넘어서야지 그 이후로 더욱더 우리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그 다음 이거는 포인트가 내일이다. 내일까지 움직임을 봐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가 맺어지는 순간 이 첫 번째 거와 같이 연결이 되면서 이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는 그때 더욱더 우리 주주분들 돼지고기 대신 소고기로 식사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러한 효자 종목 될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평선의 움직임을 지금 한번 간단하게 보시면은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아직 넘지 못했어요. 우리가 이제 상승 추세다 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대부분 이 이평선을 토대로 정배열에 이루었을 때 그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내일 캔들이 한 번 더 되게 중요해질 거라고 체크가 되고요. 이때 아까 전에 일 번에서 말씀드렸던 거래량이 같이 따라와 주지 않는다면은 그거는 상승 추세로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상 봤을 때 이미 과매수 구간 들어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예정이니까 내일 이 거래량이 쳐주지 않는 이상, 이 만 육천오백팔십 원 구간을 넘어서지 않는 이상 주주분들께서는 조정 구간에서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 진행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영상에서 다른 시나리오 외에도 구체적인 이제 진입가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소통방에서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 빠르게 이 소통방 입장을 하시려면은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육 남겨주셔서 이 소통방 빠르게 입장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중장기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사실 용돈벌이 하실 급등주 되게 필요하실 거예요. 우리가 급등주를 지금 오전에 여덟 시에 세 종목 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 내에서 빠르게 이 세 종목도 잡으셔서 용돈까지 챙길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누구보다 발 빠르게 좋은 정보로 종목들 추천드릴 거니까요. 저 송프로 힘낼 수 있게끔 구독 그리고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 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소중한 투자금 우리 잃지 않고 안전하게 지키면서 성투해봅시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